안녕하세요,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제가 현재 브록은 1000점 30랭크를 달성해놨고 한국 랭킹도 2위를 찍어 놓았는데요. 그 와중에 상빈님이 1위네. 그 다음으로 점수 좀 올려놓은 게 페니입니다. 지금 현재 884점으로 한국 5위에 자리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 천상계 페니 좀 플레이해서 한국 랭킹 1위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했다가 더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자, 그럼 오늘도 역시 랜덤 듀오로 바로 달려볼게요. 와, 역시 천상계라 그런지 매칭이 안 잡혀요. 지금 한 판 하려고 한 30분은 오버하고 한 5분 정도 기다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힘들게 잡은 경기에서 광탈하면 안 되는데 지금 저희 주변에 상자가 하나도 없죠. 저희 지금 로사님은 아래쪽으로 그냥 쭉 달려가 버리셨고, 자, 저는 이거라도 먹어줍니다. 일단 천상계 듀오이기 때문에 천천히 침착하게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오, 좋아요. 지금 큐브가 2개 늘어났죠. 아래 로사님이 2개 정도 먹고 오신 것 같은데, 오, 좋습니다. 자, 일단 천상계 듀오는 진짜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사람들이 다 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각도 너무 잘 잡고 좀만 방심하면은 그냥 죽는 수가 있어서. 자, 지금 이거 모티스들 지금 갇혔죠. 자, 위에 잡아주고, 자, 나이스. 근데 지금 저희 위치가 너무 안 좋긴 한데, 자, 도망가면 쏴주고, 자, 궁극기 찼으니까 또 바로 깔아줍니다. 나이스. 야, 근데 지금 저희 로사님 압박 좋아요. 자, 저는 이거 파이퍼를 압박해줍니다. 이쪽으로 돌아주면은 궁 쓰겠죠? 나이스. 자, 그러면 따라가서 저희 로사님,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저희 로사님이랑 양각 잡아서 나이스 잡아줍니다. 야, 저희 로사님이 옛날에 그 이상빈님처럼 압박이 좋아요, 굉장히. 자, 이거를 잡아주고 나이스. 자, 모티스 살짝 위험해서, 자, 이거는 제가 큐브 차이 많이 나서 잡아도 됐긴 했는데 무리 안 했어요. 자, 저희 지금 포탑이 깔려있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로울 거예요, 적들은. 자, 이거 파이퍼 개피죠. 이거 들어가서 안 죽어? 이거 압박해줍니다. 자, 포탑 바로 깔아주고 위에 모티스 있으니까 자, 잡아주고 나이스 좋았고, 모티스 혼자서 뭐 할 거 없죠. 자, 위쪽에도 여기 갇혀있는 팀이 있는데, 아, 지금 포탑 터지네. 자, 둘이 싸우죠. 나이스. 지금 싸울 때 잡아주고 마무리까지 나이스. 그냥 깔끔하게 둘이 <laughs> 싸우지 말라고 그냥 제가 잡아버렸죠. 나이스. 자, 이렇게 7점 먹고 들어갑니다.
자, 페니 900점을 향해서 바로 또 달려보겠습니다. 자, 랜덤 큐 너무 안 걸려가지고 아는 분들 중에 코코넛님이라는 고수분 하나 초대했어요. 잠깐만. 자, 깜짝이야. 이래서 부시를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막 생각 없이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자, 제가 그 예시를 하나 보여드린 거고, 자, 저희 팀 브롱님 선택 좋죠. 지금 딱 부시 쪽으로 숨어가지고 숨만 쉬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딱 숨만 쉬면서 우리한테 오지 말라고 하면서 지금 잘 숨었죠. 자, 이제 슬슬 눈치 보면서 나가줍니다. 자, 지금 5등으로 떨어지면은 점수 막 9점인가 떨어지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아, 근데 지금 저희 갇혀가지고 너무 위험한데. 진 궁 있으니까 이거 피해주고 나이스. 자, 좋았죠. 위아래로 딱 피해주는 모습이 멋있었어요. 아, 근데 지금 틱이 저희를 자꾸 공격하기 때문에 이거 제가 무리해서라도 나가야 됩니다. 저 브롱님이라도 살려야 되니까. 자, 제가 이제 나갑니다 그냥. 자, 틱 때려주면서 아이고, 저 죽었는데 나이스. 자, 좋아요. 지금 코코넛님 그 와중에 발판 타고 딱 날라가셔가지고 어그로 싹 풀고 그냥 살아나오셨죠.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 진짜 겨우 한숨 돌렸다. 지금 자리가 그래도 꽤 나쁘지는 않아서 저 부활할 때까지 기다리시면 좋습니다. 나이스. 자, 이제 왼쪽에는 뭐 없는 것 같아가지고, 자, 이거 나이스. 틱 잡아야 된다. 이거 무조건 나이스. 자, 큐브 제가 무리해서라도 먹어주고 좋습니다. 지금 코코넛님 키우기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지금. 자, 근데 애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섣불리 각을 안 주죠. 다 자리만 잡고 자기 자리만 지키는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아, 이거 모티스 까다롭다. 자, 궁극기 찼으니까 바로 깔아주고, 자, 오른쪽에 진 8개긴 한데 이 포탑만 안 깨지게 지켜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사거리 이용해가지고, 자, 포탑 다시 찼으니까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자, 나이스. 아래쪽 공 쓰고, 그러면은 너희끼리 싸우고, 나이스. 아, 이거 왕건이 대박 터졌다 이거. 나이스. 자, 이거 브록 제가 지금 무리하면 안 되고, 자, 이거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나이스. 야, 방금 진 뒤에 있다가 다 오, 나이스. 자, 진이 브록 뒤에 있다가 터져 죽었고, 나머지 한 팀 그냥 덕구름에서 자살하고 나이스. 이거를 1등 할 줄은 몰랐는데 아주 좋습니다. 자, 889점까지 올랐죠. 자, 이번 판도 코코넛님과 함께 듀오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랜덤 큐가 너무 안 맞아가지고 점수 계속 떨궜었는데, 자, 코코넛님이랑 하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 자, 센터로 과감히 들어가셔서 상자 먹어주시는 선택. 자, 주변에 뭐 사람 없으니까 괜찮겠죠. 자, 빠져주고, 자, 쇼다운 할 때는 무조건 아랫각으로 잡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아래쪽이 시야가 훨씬 좋기 때문에, 오, 잠시만. 자, 크로우 하나 들어있고 또 뭐가 있을지 모르겠죠. 지금 팀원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천천히. 자, 이거 양각 잡아, 위에 뭐 있어요 지금 부시 안에. 나이스. 크로우는 잡았고, 레온. 자, 좋습니다. 이거 한 대 더 나이스. 자, 이러면은 저희가 끝까지 따라가면은 압박해서, 자, 포기했죠. 독구름도 조여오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레온 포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큐브 6개까지 챙겼고 출발은 아주 좋습니다. 6개면은 진짜 성공한 듀오예요.
자, 오, 날라가시네요. 자, 이거는 살짝, 오, 자, 여기 지금 난리 났죠? 크로우 잘 잡아주고, 진이랑 지금 왼쪽에 저 한 팀 더 있거든요. 나이스. 자기들끼리 싸우죠. 자, 나이스. 진 죽었고, 자, 틱 7개, 틱 7개인데, 오, 저희 팀 죽었어요. 자, 잠시만, 이거 무리 안 하고 그냥 큐브만 먼저 챙겨준 다음에, 자, 파이퍼 쪽으로 좀 붙어야 되거든요. 벽을 이용해서, 자, 이거 붙어주면 페이크 넣으면서 바로 틱 잡아줍니다. 나이스. 자, 잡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할만하죠. 포탑도 설치됐으니까 큐브 천천히 먹어주고, 자, 파이퍼 둘이서 양각으로 압박하면은 금방 잡겠죠. 근데 이거, 와, 무빙 뭐야. 저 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방심하면 안 돼요, 절대. 자, 침착하게 딜 넣어주고, 자, 이거를 파이퍼 잡았고, 와, 근데 브롱님 또 죽었어요. 오, 상대팀의 반격이 되게 거세죠. 자, 그래도 이제 <laughs> 큐브 18개이기 때문에 이젠 대충 해도 이깁니다. 자, 못 나오게만 압박해주면 되겠죠. 이거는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거는. 자, 궁극기 설치, 자, 이거 맞아줘도 돼요. 맞아줘도 그냥 밀고 들어가서 파이퍼니까 그냥 붙어가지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다행이다. <laughs> 야, 이거는 팀원을 믿고 제가 희생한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한 판만 더 이기면 페니 900점을 넘기게 되는데 한번 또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거 점핑 트랩 타는 건 너무 위험하고, 근데 아래쪽에 지금 공격이 모션이 두 개가 지나간 것 같아서, 자, 아래쪽에 부시에 아무도 없다는 확신을 좀 했어요. 자, 위쪽에 지금 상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파이퍼 하나 있죠. 자, 이거 벽 이용해서 파이퍼 못 나오게 압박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쪽에서 자리 잡고 못 나오게만 해주면 됩니다. 그럼 점핑 트랩 탈 건데, 자, 안 타죠. 아, 지금 팀원이 하나 다시 도와주러 왔죠. 자, 이러면은 좀 위험한데. 자, 비비, 오, 위험해요. 자, 무빙 쳐주면서 때려주고, 자, 비비 붙기 전에 도망가줍니다. 자, 센터 쪽에도 지금 뭐 한 팀 있죠. 자, 압박해줄 때 저희는 이제 팀원 부활을 기다려주면서 부시 체크 좀 해주고, 자, 이제 저 위쪽에 저 8비트 갇혔기 때문에 잡아줍니다. 잠시만, 나이스. 자, 포탑 바로 설치해주면서, 아, 이거 큐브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무리해서 먹으면 안 돼요. 자, 비비도 있었기 때문에 이거 무리해서 먹었으면은 무조건 죽었을 거고, 자, 저희 팀원분이 지금 압박 당하면서 또 이제 죽으셨기 때문에, 자, 저는 이제 여기서 숨만 쉽니다. <laughs> 숨어가지고 지금 상대편들 큐브 개수 보셨죠? 엄청 많기 때문에 지금 제가 괜히 나대다가는 이제 양각 잡혀서 먼저 죽는 수가 있어가지고, 자, 좋습니다. 지금 둘이 싸우죠? 자, 두 팀이 싸울 때 이렇게 눈치 보면서 슬슬 나가서, 아, 근데 저기 9개인데, 자, 저희한테 어그로 안 끌릴 만큼만 거리 유지해주고, 나이스. 지금 한 팀 정리됐죠? 자, 이러면은 파이퍼 붙어서 때려주고, 자, 궁극기 바로 설치해주고, 자, 이거 크로 날라오는 거, 오, 좋아요. 지금 나이스. 파이퍼 잡았는데, 아이고.
이거는 크로우가 그냥 14개 먹고 그냥 쓸어버렸죠. 자, 그래도 2등하면 6점이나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900점을 넘기게 됐어요. 자, 좋습니다. 자, 근데 지금 아직 3등이라서 한 판 더 달려볼게요. 자, 페니 900점은 넘겼지만 이번 판도 점수를 따서 한국 1등까지 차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주변에 상자가 너무 없다. 자, 이거 그래도 2개 정도 있으니까, 자, 이거 여기서 때려주면은 2개를 한꺼번에 맞출 수가 있죠. 자, 이런 거를 잘 이용해야 됩니다. 효율적으로 상자를 깨는 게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오, 자, 위쪽에 뭐 터졌는데, 자, 저는 그냥 안전하게 큐브 먹으러 가겠습니다. 자, 방금처럼 최대 사거리를 이용해서 상자 2개를 한꺼번에 먹어주는 효율적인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미친 척하고 이거 점핑 트랩 한번 타볼게요. 나이스. <laughs> 자, 주변에 다행히도 아무것도 없었고, 자, 저희 브롱님이 지금 아래서 대치 중이시니까 이 파이퍼 못 내려오게 제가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파이퍼 내려가는 순간 저희 브롱님 양각 잡혀서 죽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꼭 못 내려가게 지켜줘야 돼요. 자, 그래도 사거리가 제일 짧기 때문에 맞추는 거는 솔직히 좀 힘들고, 자, 파이퍼 돌아서 내려가죠. 이러면 브롱님도 살짝 빠지셔야 자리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지금 각싸움이 치열하죠. 지금 서로 양각 잡으려고 어떻게든 지금 자리 바꿔가면서 난리치고 있는데, 자, 이거 파이퍼, 어이구, 이거 붙어서 때려주고, 어우, 위험하다. 그래도 궁극기 있기 때문에 잡는 건 무리예요. 자, 좋습니다. 지금 되게 간당간당한 상황이었는데 큐브 차이 저희가 딸리는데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싸움을 하고 있고, 야, 파이퍼 반응 속도 봐. 지금 제가 저거 쏜 거 맞았으면 바로 죽었을 텐데 바로 궁극기 써서 도망가는 거 보셨죠? 자, 사람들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저희 브롱님 위험해서, 자, 조심조심. 자, 여기서 죽으면은 지금 마이너스 1점이에요. 잠시만. 지금 위쪽에 한 팀 지금 존버 타고 있었죠. 오, 나이스. 브롱님 에임 좋고. 아, 이거 지금 저희가 3등 하면은 마이너스 1점이라서, 자, 2등이라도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돌아오신 선택 아주 좋아요. 자, 나이스. 여기서 버텨주시고, 자, 날라가시고, 자, 저는 이거 포탑이랑 같이 설치하면서 날라가지고, 나이스. 지금 이렇게 되면 2등, 오. 자, 1등은 좀 무리였고 그래도 2등 했죠. 자, 이렇게 되면 점수 또 6점 먹으면서 한국 1등까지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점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국 파이널 대회 연습도 좀 할 겸 점수를 많이 올려봤는데요. 짜잔, 페니 907점 찍으면서 한국 1위를 드디어 차지했습니다. 와, 진짜 요즘 유저들이 너무 다 고인물 됐는지 천상계 듀오는 진짜 힘드네요. 글로벌은 36등이긴 한데 페니로 어떻게 저렇게 올리는 건지 진짜 미쳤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